이범식의 1분 경영.
네, 이범식의 1분 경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1분 경영 시간을 통해서 박수 치는 사람과 박수 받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우리 어떨 때 치나요? 그 사람을 축하해주고 혹은 칭찬받은 일, 좋은 일을 했을 때, 그 사람을 칭송하고자 저희가 박수를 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것은요, 언제나 박수 치는 사람은 정해져 있다는 것이고 박수 받는 사람들 역시 정해져 있다는 이런 비슷한 현상들을 보인다는 겁니다. 이기는 습관이란 책을 보게 되면요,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열정이 강할수록 정말 많이 이기고 그 안에서 박수 받는 사람들이 많은데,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선택하십시오. 박수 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박수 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그 영역에서 박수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남들과는 다른 노력과 남들과는 다른 방식의 생각들이 선행되어져야지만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박수 친다고 해서 너무 서글퍼하지 마십시오. 박수만 쳐도 건강하고 아주 오래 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박수 치는 사람과 박수 받는 사람, 어떤 것이 낫다, 어떤 것이 낫지 않다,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한 분야에서 박수 받고 존경받고 칭송받기 위해서는 남들과 다른 전략으로 새로운 각오로 모토를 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박수 치는 사람도 이제 도전해서 박수 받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1분 경영 마치겠습니다.